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Just need a moment.
징그러.
Just need a moment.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자, 이번 시즌 처음 키운 맹렬한 포격 지뢰 마지막 리뷰를 해볼게요. 이 캐릭터가 팔각사이러스를 잡았어요. 이 맹렬한 포격이 이번 시즌 처음 생긴 스킬이다 보니까 사실은 다른 건 걱정이 안 되고 팔각사이러스를 잘 잡을 수 있을까? 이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데미지가 나올까? 스타트 캐릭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투자하지도 못하고 그러면서도 충분히 가능할까? 했는데 뭐 영상으로 제가 이제 편집해서 올리고 그랬지만은 데미지가 좋아요. 보스 데미지가. 요거 하향 안 되면은 다음 시즌에도 충분히 스타트 캐릭으로 매력 있다. 제가 이제 직접 키워보니까 지금 이 캐릭은 일단 구십오 렙까지 키웠고요. 또 생명력을 좀 많이 챙겼어요. 오천육백팔십. 좀 이따 보시면은 회피 노드도 찍었어요. 생존도 여러가지 신경 쓴 캐릭터고요. 일반 요 스킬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는 맹렬한 포격 지뢰, 그리고 Q키에는 신념의 파도. 이 신념의 파도는 저주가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적한테 신념의 파도를 탁 맞추면 저주가 자동으로 걸리는. 그 다음에 화염질주, 이동 스킬. 제가 이제 사냥하면서 가능하면은 버튼을 많이 안 쓰고 간단하게 사냥하는 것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 캐릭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만 쓰면 돼요. 요거는 이제 사이러스나 정복자하고 싸울 때 한 번만 써주면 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나로 이제 사냥하게 만들었고, 아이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율의 막대, 군용 지팡이, 육링. 몸빵을 위해서 제가 이제 갑옷을 카움의 심장을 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양손 지팡이에서 육링을 챙기고 있고요. 요 스킬잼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 모자는 맹렬한 포격으로 주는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요게 붙어있는 모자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생명력, 저항력 요것만 붙이시면 돼. 그리고 목걸이, 이게 조금 비싸죠. 한 백이십 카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아울의 반란 오닉스 목걸이.
여기 성유 인챈트는 평형추를 했어요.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릴까? 평형추가 이거예요. 요게 이제 데미지는 제일 많이 올려줘요. 근데 이거를 찍으면은 마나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마나 물약을 쓰고 있긴 한데 마나가 조금 부족한 게 아쉽다 싶으면은 요거 찍으셔도 돼. 효율적인 폭발물. 여기 두 번째 옵션에서 지뢰 투척 스킬에 마나 점유 십오 퍼센트 감소 요게 있어가지고 어, 지뢰를 더 많이 던질 수가 있죠. 요거는 선택사항인데 어쨌든 저는 이제 데미지 평형추를 찍었고, 아, 목걸이로 와서 이 목걸이의 가장 중요한 옵션은 가장 마지막에 있는 분노가 마나 점유하지 않음, 요 옵션이 가장 중요하죠. 예, 버프를 원래대로라면은 분노를 키기가 힘들어요. 제가 원래 키고 있던 그 버프는 원격 기폭장치 소환, 그리고 재전령, 요렇게 이제 두 개를 키고 있었는데 분노가 버프 중에서 데미지를 가장 많이 올려줘요. 화염 데미지를. 근데 이거를 키려면은 마나 점유를 오십 퍼센트를 써요. 그래서 그냥 키기는 힘든데 요 목걸이에서 이제 마나 점유를 하지 않고 공짜로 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버프를 세 개를 키고 있죠. 반지. 일단 이쪽 비통의 고리. 요 반지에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옵션이 맨 밑에 재전령, 아까 제가 이제 버프로 쓰고 있죠. 재전령의 영향을 받는 동안 화염 피해 오십일 퍼센트 증가. 요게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로 위에 재전령의 마나 점유 감소. 저는 이제 이걸 끼고 있는데 마나 점유 감소도 좋고, 그 다음에 화염 저항력을 올려주는 게 있어요. 막 오십 퍼센트가 올려줘. 그래서 아이템에서 저항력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요 반지를 살 때 재전령의 영향을 받는 동안 뭐 화염 저항력 오십 퍼센트 증가, 요런 거 끼셔도 돼요. 이게 가장 좋은 옵션은 재전령의 영향을 받는 동안 버프 효과 증가가 있어요. 그것까지 끼면은 이제 데미지가 조금 더 올라가는데 이 반지가 비싸요. 데미지 옵션 두 개가 붙은 거는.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붙은 거 사면은 한 십 카 미만으로 살 수가 있죠. 나머지 한쪽 반지는 생명력하고 저항력, 그리고 만약에 자리가 남는다면 화염 피해 추가. 저 이제 크래프팅으로 제가 붙였어요. 화염 피해 추가는 접두어에 만약에 비어 있으면은 하나 붙이시면은 데미지가 좀 올라가고, 자, 장갑은 가장 중요한 옵션이 생명력 그리고 저항력, 가장 중요한 게 마무리 타격이죠. 요거 이제 제가 영상 따로 올렸어요. 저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은 마무리 타격 장갑 싸게 사는 법 해가지고 제가 요 장갑 십오 카에 샀는데 그 영상 참조하셔가지고 마무리 타격 장갑, 요게 이제 특히 사이러스라든가 정복자 잡을 때 체력이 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은 그냥 즉사시켜요. 강력한 보스를 잡을 때 굉장히 유용하거든. 벨트, 생명력하고 저항력. 그리고 저는 이제 힘 스탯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힘이 좀 많이 붙어있는 걸 샀어요. 명계의 조임새.
그 명제의 조임새 안에 이제 심연주얼, 눈주얼, 눈주얼 옵션을 보시면은 일단 중요한 옵션은 생명력 최대치 증가, 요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문 시전 시 화염 피해 추가, 요게 또 데미지를 많이 올려줘요. 요 두 개 있으면 좋죠. 신발은 저항력, 생명력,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좋죠. 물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생명력 물약, 출혈, 제거 옵션 붙였고요. 야수관에서 붙이면 되죠. 이동속도 물약, 동결 면역, 치명타 물약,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이건 저주 면역 옵션을 붙였어요. 그 다음에 지혜의 참나무, 비스무트 플라스크. 요거 이제 제가 이제 설명 리뷰 영상 찍을 때마다 이제 반복적으로 설명드리는 건데, 이 지혜의 참나무 옵션은 두 번째 옵션에 보시면은 적의 원소 저항을 관통해줘요. 적의 화염 저항력을 관통하려면은 내 캐릭터 정보에서 방어, 여기에 보면 이제 화염 저항력, 냉기 저항력, 번개 저항력 이렇게 있잖아요. 이 중에서 이렇게 저항력 보면은 가로 안에 가장 높은 숫자가 화염 저항이 제일 높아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화염 저항하고 냉기 저항이 똑같이 높죠. 이럴 경우에는 적의 화염 저항력도 관통하고 냉기 저항력도 관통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나 물약인데, 요 마나 물약에서 중요한 것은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최대 마나 상태에서 플라스크 효과가 제거되지 않음이라고 돼 있어요. 이 물약을 딱 먹으면은 사 점 구 초 동안 마나가 회복하는데, 원래 마나 물약은 아까 그 옵션이 없는 상태에서 먹으면 내 마나가 꽉 차면 그러면 물약 효과가 없어져요. 근데 이거는 사 점 구 초 동안 계속 마나가 차. 그렇기 때문에 사 점 구 초 동안 무한대로 지뢰를 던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킬잼을 보여드릴게요. 육링 스킬잼, 맹렬한 포격. 요 맹렬한 포격 이십 레벨이 만렙인데 이십일 렙 스킬잼 여유가 되시면은 사시면은 데미지가 올라요. 이십 렙하고 이십일 렙하고 요 일 레벨 차이지만 데미지가 좀 많이 오르니까 가격 알아보시고 돈이 되신다면 이십일 레벨, 뭐 퀄리티는 이십 퀄리티만 해도 되죠. 덧 및 지뢰 피해 보조, 영감 보조, 연소 보조, 지뢰밭 보조, 각성한 화염관통 보조. 화염관통 보조가 싸요. 어, 여유가 되시면은 조금 일찍 사셔가지고 요거 끼워서 사용하시면 좋아. 왜냐면 이게 또 레벨업 하는데 각성한 스킬잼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일찍부터 끼워서 레벨 올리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모자, 신념의 파도, 사술 손길 보조. 이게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 이게 이제 신념의 파도를 딱 적한테 맞추면 연결되어 있는 저주들을 걸어줘요. 사술 손길 보조, 인화성, 저주죠.
원소 약화. 저는 이제 추가 저주를 챙겼기 때문에 이렇게 저주를 두 개를 쓸 수가 있어요. 추가 저주는 조금 이따가 이제 스킬 노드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장갑, 화염질주, 시전속도 증가 보조, 비전쇄도 보조. 요거 시전속도 증가 보조 대신에 활력 보조 끼셔도 돼. 활력 보조. 자, 그 다음에 원격 회복장치, 요 버프죠. 재해전령 버프, 분노, 이것도 버프, 강철 피부, 피격시 시전보조. 이 피격시 시전보조하고 강철 피부는 요 만렙을 찍어도 돼요. 이제 강철 피부 같은 경우에 레벨을 올릴수록 힘 요구치가 높아지는데, 어차피 갑옷을 카움의 심장을 끼면은 이게 힘 요구치가 높잖아요. 백구십일까지 올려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만렙 해도 돼요. 어, 레벨을 높일수록 효과는 좋아지죠. 그 대신 발동할 때 시간이 좀 들어요. 훨씬 많은 데미지를 받아야 발동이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십팔 렙, 십구 렙 요렇게 찍었어요. 스킬 노드를 보여드리죠. 요 캐릭터는 처음에 섀도우로 시작해가지고 사보추어로 전직을 했죠. 어. 자, 첫 번째 전직 폭탄 전문가, 두 번째 폭발물 전문가, 세 번째 방화광, 네 번째 어둠의 자식. 이제 요렇게 사 차 전직까지 찍었고요. 스킬 노드는 쭉 한번 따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요쪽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생명력 찍고 데미지 두 개 찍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위쪽, 위쪽으로 먼저 갈까요? 이쪽에 이제 중요한 데미지 노드들이 뭉쳐 있어요. 이쪽에, 이쪽에. 요거, 이쪽 다 찍었고, 아까 말씀드린 추가 저주가 이쪽에 있죠. 이것도 위치를 바꿨어. 원래는 이게 이제 열한 시 쪽에 있었는데 이번 시즌에 이쪽으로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가면서 이거 찍기 좋더라고. 가서 생명력 찍고 치명타, 지뢰 쭉 내려가서 이쪽이 지뢰 쪽이죠. 쭉 생명력. 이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두 개만 찍으면은 jewel 슬롯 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지금 라인을 쭉 타놔가지고 이런 거는 jewel 사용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 찍어서 쓰시면 돼요. 쭉 내려가서 이게 이제 아까 회피 생존 노드죠. 고개하고 차원 고개, 치명타, 그 다음에 생명력. 요 jewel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하나 썼어. 분광 jewel. 자, 그리고 아까 이쪽에서 왼쪽으로 쭉 따라가면서 요 치명타죠? 치명타.
생명력 찍고 왼쪽으로 먼저 가서 생명력, 그 다음에 요 위쪽에 두 개 찍고 생명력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위쪽으로 가서 요거 데미지 많이 올려주죠. 독사의 자세. 그리고 여기까지 비전의 잠재력까지. 요 밑으로 가서 포인트가 되면은 요 생명력도 찍어주면 좋죠. 카오스 저항력도 조금 붙어있고, 마나 점유를 조금 줄이려면 요것도 있어요. 점유 마나 감소. 요쪽 라인도 있고. 이렇게 됐고, 아까 이제 jewel 하나 있죠? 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감시자의 눈 분광 jewel이에요. 이 분광 jewel이 원래는 옵션 높은 거 사면 굉장히 비싸요. 근데 요거는 조금 싸. 예, 분노의 영향을 받는 동안 화염 피해 증가. 사실 제가 사고 싶은 거는 적의 화염 관통이 있어요. 그게 아마 보스 잡을 때는 데미지는 조금 좋기는 한데 비싸요. 제가 가격을 찾아보니까 분노의 영향을 받는 동안 적의 화염 저항 십오 퍼센트 관통, 그게 백삼십 칸가? 그랬고, 요게 삼십 칸가 이십오 칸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요 저렴한 걸로 샀는데 요것도 어쨌든 데미지 꽤 올려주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요 맹렬한 포격 키우시는 모험가님들, 어, 참고하셔가지고 잘 키우셨으면 좋겠네요. 모험가님들 즐겜요.